안녕하세요. 발품이 명품이다. 발품중고차의 이상윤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BMW의 일 시리즈 일일팔 D 어반 베이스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삼 년식 팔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안 뛴 단순 교환밖에 없는 무사고 차량을 준비했고요. 한 천만 원대 매물이 시세가 쭉 있는데 제가 준비한 차량 최저가 차량으로 구백만 원에 나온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얼마나 좋은지 함께 보시죠. 자, 제가 준비한 차량 따끈따끈하게 세차까지 광택까지. 와, 이 광빨 고양이 발자국이 있네요. <laughs> 다시 한번 닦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이게 검정색인지 먹색인지도 잘 구분이 잘 안 돼서 더 멋스러운 것 같아요. 그릴 같은 경우에도 스크래치가 있거나 뭐 심각하게 수리를 해야 될 거 전혀 없고요. 라이트 같은 경우도 스크래치 백화현상 전혀 없이 깔끔하게 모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육 점 팔 정도 나오네요. 육 점 팔. 뒤쪽으로 보면서 한번 비교를 해봐 드릴게요. 타이어 같은 경우도 지금 트레드 육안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좋거든요. 오 점 삼, 트레드는 오 점 삼이 나와요. 이게 타이어 브랜드가 어디야? 넥센. 넥센은 팔 밀리미터가 신품 타이어니까 한 육십 퍼센트. 휠도 생각보다 굉장히 깨끗해요. 백밀러 스크래치 난 거 전혀 없고요. 뭐 깨져 있거나 금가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도색이 좀 들어간 것 같아요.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여기는 구 점 영이 나오거든요. 구 점 영과 육 점 팔 수치상으로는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육안으로 봤을 때 제가 여기는 지금 도색이 들어갔다고 판단이 되거든요. 도색이 살짝 흘러 있는 이런 자국이 보여요. 카메라에 이게 당길지 안 당길지 모르겠지만 보이는데 여기랑 지금 휀다 쪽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 휀다도 도색이 들어갔을 확률이 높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휀다 쪽도 도색이 들어간 것 같고요. 그래도 뒷도어는 좀 깔끔해요. 여기가 이 점 오 나와요. 여기가 도색이 안 들어갔고 확실히 차이가 있네요. 이, 구, 육 나왔으니까 육, 구는 이제 도색이 들어갔고 여기는 도색이 안 들어갔습니다. 한 가지 또 팁을 드리면 백 퍼센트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루프 쪽으로는 판금 도색이 거의 안 들어가요. 그럼 어느 정도의 기준을 잡아야 될까? 첫 번째로 루프를 먼저 찍어보시면 돼요. 루프로 찍어보시면은 루프가 삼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도색이 안 들어간 수치가 삼 정도 되겠구나. 삼, 이 안 들어갔죠. 근데 이거는 구, 육 점 오 이렇게 나왔으니까 여기는 도색이 들어갔구나. 이 수치의 기준점을 루프로 측정을 하시게 되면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맞습니다. 거의 일 퍼센트는 사고 차량이죠. 루프 차량. 근데 루프가 사고 난다는 게 거의 쉽지가 않기 때문에 거의 루프 쪽으로 기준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 휀다는 도색이 들어간 것 같아요. 물방울이 조금 보이거든요. 십일 나오네요. 십일. 아, 딱 제 눈을 속일 수 없습니다. 뒤 휀다 도색 들어갔습니다. 뒷타이어도 앞 타이어보다 더 tread가 더 좋은데 뒷타이어는 우와, 육안으로 봤을 때는 뒷타이어가 훨씬 더 좋아 보이는데 수치는 더 적게 나와요. <laughs> 삼 점 육이 나와요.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았다는 건데 올겨울에 뭐 혹시라도 눈이 많이 온다면 네 짝 전부 다 교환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휠 같은 경우는 스크래치가 살짝 있어요. 이 테두리 쪽이 심하진 않고요. 살짝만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스크래치 전혀 없고 상태 깔끔하고요. 생활 스크래치도 없고요. 뭐 깨져 있는 것도 전혀 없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엠블럼 잘 붙어 있고요. 이 점 사. 아, 요건 도색이 안 들어갔네요. 뒷범퍼도 지금 도색 들어간 흔적은 안 보이고 이거는 광택 제고. 뒷범퍼도 지금 하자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트렁크 버튼은 따로 이 밑에 있는 게 아니라 이 엠블럼을 누르시면 이렇게 열립니다. 열리기만 하고 제가 들어 올려야 되네요. 보통 여기에 카메라도 숨어 있는데 이건 후방 카메라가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없이 후방 감지기만 살아있네요. 트렁크를 열게 되면은 이 가림막 이것도 살아있고요. 사실 이것도 복불복이에요. 중고차 시장에서 이 가림막 없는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이것도 그대로 다 살아있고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게 깨끗하게 잘 있습니다. 이거는 전차주분이 따로 구매를 하셨나봐요. 이게 스노우 체인 타이어 이것도 그대로 두고 가셨네요. 나중에 눈 올 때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물도 그대로 살아있고요. 밑에 쪽은 이제 배터리가 들어가게 되죠. 밑에도 뭐 침수라든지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차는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안전 키트 구조 물품이 안에 또 들어가 있어요. 삼각대도 이 안에 있습니다. 삼각대가 이 안에 지금 빨간 거 보이시면은 살짝 꼽혀 있는데 빼면은 삼각대 뺄 수가 있어요. 일이팔디의 삼각대는 이 안쪽 안전 키트함에 들어있다는 거. 여기에도 부페인트 자국이 있고 공기방울이 있는 걸로 봐서는 아마 도색 작업이 들어가지 않았나 의심이 되는데요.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 점 이, 오 점 오, 육 점 오 여기도 마찬가지로 도색이 들어갔습니다. 검정색으로 예쁘게 또 도색을 해놨기 때문에 육안으로 봤을 때는 되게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뒤쪽 타이어도 반대쪽이 삼 점 오 정도 나왔죠? 이번에는 사 점 오가 나왔어요. 뭐야? 아니 뭐 운전을 어떻게 하셨길래. 원래 운전석 쪽이 사람이 거의 혼자 타다 보면은 운전석 쪽에만 무게가 살짝 실리잖아요. 그래서 원래 조수석하고 운전석하고 타이어 tread가 조금씩 차이는 있어요. 근데 이렇게 심하진 않거든요. 이것도 같은 넥센 타이어 똑같은데 tread가 여기가 조수석 쪽이 훨씬 더 좋아요. 아니, 전차주분이 무게가 좀 나가셨나? 아무튼 그리고 휠 같은 경우는 오히려 조수석 쪽이 깔끔하네요. 거의 보통 조수석 쪽을 많이 스크래치를 많이 긁어 먹거든요. 근데 휠 타이어는 조수석 뒤쪽이 훨씬 더 깔끔하고 운전석 쪽 뒤쪽이 살짝 스크래치가 있었어요. 이것도 도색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도색이 들어갔다에 한 표! 짠! 네, 육 점 오 똑같이 나오네요. 오 점 칠 여기 좀 얇게 나오는데 오 점 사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제가 봤을 때 도막이 들어갔다고 표시가 되는 게 가까이서 보면은 살짝 티가 나요. 근데 수치가 또 증명을 해주죠. 도색이 들어갔습니다. 육 점 오 여기도 들어갔네요. 여기도 도색이 들어갔습니다. 도색 같은 경우는 사실 큰 문제가 아니고요. 어쨌든 깔끔하게 보여지기 위해서 작업을 했다는 거니까 꼭 그렇게 안 좋게 볼 거는 아니고 오히려 도색을 했으면 깔끔하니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어, 휀다는 사, 삼 점 팔. 휀다는 도색이 또 안 들어갔어요. 여긴 육안으로 딱 봐도 되게 깔끔하거든요. 육안으로 보면은 앞쪽 타이어가 좀 지저분해서 그런가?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오 점 영, 사 점 팔 이렇게 나오는데 이 앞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일 년 정도 눈 오기 전까지는 타는 데는 지장 없어 보입니다. 뭐 타이어 상태가 tread 말고는 찢어져 있다든지 상태가 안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휠 같은 경우도 조수석 쪽도 굉장히 깨끗해요. 외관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흠잡을 데는 없는 것 같고 이 정도는 무난한 것 같고요. 실내를 한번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상태 좋아요. 디젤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소음이 그렇게 심하지 않죠. 스캐너 진단부터. 네, 스캐너 진단 이씨유 부분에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도어 버튼 다들 아시죠? 모르시는 분 없을 거예요. 이 두 개 중에서 왼쪽에 있는 게 백미러가 접었다 펴졌다 작동 잘 되죠. 조수석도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에 있는 거는 방향이에요. 왼쪽 운전석에 있는 방향에 조정을 할 건지 거울 조정, 그리고 이 밑에 있는 버튼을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조정을 하면은 조수석에 있는 거울이 조정이 됩니다. 간단하죠? 자, 그럼 바로 유리가 잘 내려가는지 체크도 해보겠습니다.
오, D, 어허, 조수석 쪽도 잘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 반대로 올려보겠습니다. 네, 윈도우도 작동이 잘 되네요. 기본 어반 베이스 등급이다 보니까 전동까지는 안 들어가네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이제 라이트, 이쪽 오토 라이트 끄는 거 상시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토에다 놓고 항상 다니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거는 위에 있는 게 안개등 앞쪽이에요. 그럼 계기판에 안개등이 표시가 되거든요. 보이시죠? 이게 앞쪽 안개등이고 이 밑에 있는 안개등은 뒤쪽이에요. 후면, 후면도 계기판에 표시가 됩니다. 작동 둘 다 잘 되고 있습니다. 어, 후면 안개등 같은 경우는 한쪽만 나오게 되는데요. 이게 안전상 문제이기 때문에 한쪽만 안개등이 나오고 반대쪽 같은 경우는 후진등이 나와요. 이렇게 한쪽은 후진등, 한쪽은 안개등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정상이에요. 크락션 중요하죠? 크락션 잘 나오고 있고요. 하이패스까지 장착이 잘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는 잠시 꺼둔 상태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이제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 같은 경우는 키가 두 개가 다 살아 있습니다. 깔끔하게 깨끗한 키가 두 개가 다 살아 있고요. 비상등 깜빡이 잘 되고 있고요. 라디오 라디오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온풍 어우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운전석 열선, 조수석 열선, 조수석 열선 버튼이 살짝 사용감이 있네요. 근데 뭐 쓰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 보입니다. 운전석도 열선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다시 한번 센터 fascia 위쪽으로 내려오시게 되면은 이제 기어봉이, 전자식 기어봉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진 카메라는 없고 감지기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 있는 물체가 가까워질수록 여기서 빨간 색깔 신호가 잡히게 되죠. N단 D 드라이브 왼쪽으로 한번 꺾어주게 되면은 이제 스포츠 모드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파킹은 위에 있는 버튼 눌러주시면 파킹이 잘 되고 있고요. 스포츠 모드, 그리고 컴포트 모드, 그리고 에코 드라이브까지 보시면은 스포츠 다이나믹 주행, 컴포트 기본, 일반, 이제 에코 모드, 최적 연비 주행. 스포츠 모드에다 놓고 기어봉까지 스포츠 모드로 꺾어준다면 조금 더 출력이 더 빠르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조그 셔틀이 또 장착이 되어 있어요. 조그 셔틀, 이 BMW 어떻게 보면 상징이죠. 조그 셔틀을 통해서 차량 정보를 또 볼 수가 있어요. 차량 상태, 타이어, 트렁크 정상, 공기압, 엔진 오일량, 엔진 오일 레벨 측정, 서비스 필요한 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리콜 대상이에요. 리콜 대상인데 아직 리콜을 이행하지 않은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고객님께서 만약 이 차량을 구매하신다, 구매하시게 되면 가까운 BMW 방문하셔서 리콜을 받으러 왔다, 리콜 접수를 하시면서 무상으로 점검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체크 컨트롤, 현재 차량에 체크가 뭐가 떠있냐, 차문이 열려있다 라고 뜨네요. 아, 이 갬성, 아 이거 갬성, 핸드브레이크 갬성 살아있고요. 그리고 이쪽 바로 뒤에는 글로브 박스가 있는데 글로브 박스는 손잡이 버튼이 따로 없어요. 그냥 자석이기 때문에 힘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시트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깨끗해요. 운전석도 마찬가지고 지금 뒷자리 실내는 지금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실내는 진짜 깔끔하게 관리를 잘한 것 같고요. 처음에 저는 바닥 매트가 안 깔려 있는 줄 알았어요. 바닥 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음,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잘했죠. 선바이저 쪽에 거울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잘 안 썼나 봐요. 상태 굉장히 좋네요. 썬루프가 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아, 썬루프도 상태가 굉장히 좋네요. 관리 잘 되어 있고 커버는 수동으로 열고 닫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담배빵이라든지 오염물질 없이 깔끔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와우, 어, 이게 무드등이 나오는데 되게 은은하고 좋은 것 같아요. 따로 작업을 하신 게 아니라 원래 순정이 이런 것 같은데? 음, 되게 예쁘네요. 어, 뒷좌석도 앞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좁아 보였는데 생각보다 넓어요. 야, 여기 뭐 수납 공간이 하나 있는데 너무 작아요. 핸드폰 들어가지도 않겠는데? 이걸 왜 여기다 둔 거지? 그냥 담배 정도만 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제끼시면 바로 트렁크에 연결이 됩니다. 트렁크에서 물건을 꺼낼 수가 있어요. 이게 아까 저희가 트렁크 확인했던 체인까지 보실 수가 있죠. 근데 내가 이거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이걸 빼려고 했던 건데. <laughs> 뒷좌석도 컵홀더까지 팔걸이가 살아 있습니다. 일 시리즈다 보니까 큰 차를 기대한 건 아니잖아요. 근데 저희가 사이즈가 작겠구나 생각했지만 은근히 넓다는 점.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함께 일이팔 디 어반 베이스 십삼 년식의 팔만 오천 킬로미터 무사고 구백만 원짜리 차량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저는 굉장히 차도 아담하고 귀엽고 실용성도 높다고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더군다나 또 이 차량은 디젤이기 때문에 연비 면에서도 굉장히 좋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 차를 보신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또한 이 차량을 운행하고 계신 오너분들이 계시다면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앞으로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 다음번에도 더 좋은 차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리고 저희 발품중고차 카페에 들어오시면 중고차 거래하실 때 유용한 정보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사고 이력 조회 서비스 및 허위 매물 검증 서비스, 원부 조회 등등 여러 가지 유용한 정보를 회원 가입만 하셔도 모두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저희 발품중고차 카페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